아, 안녕하세요. 꾸러기농원입니다. 아, 이제 저희가 마늘 수확기가 유월 한 이십 일경 그때쯤에 이제 하면 수확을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마늘밭의 상태가 아주 개판 오 분 전입니다. 그래서 이거 이제 풀들을 조금, 음, 고랑에 있는 풀들은 못 매줘요. 그냥 예초기로 다 나중에 수확하기 전에 한번 잘라주는 방식으로 하고, 그 마늘밭 두둑에 있는 거 이런 거 여기 이 상태에서 아, 마늘을 수확을 할 수가 없어요. 보물찾기 하듯이 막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또 짜증도 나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오후에 밭에 와 보니까 이, 이 난리가 났더라고요. 다른 일을 하다가 보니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두둑에 있는 풀들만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. 두둑에 있는 풀들만 잡아주면 이제 마늘 수확할 때는 훨씬 더 유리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건강한 먹거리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꾸러기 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